밤에는 별로 할 게 없기 때문에 네, 일단은 채집 하겠습니다. 요 건너편에 있는 카르노타우루스를 잡기 위해서 네, 간단하게 채집하고 아이고 무게가 좀 고치고요. 목재 경사로 이제 벽, 이제 문틀까지 이렇게 배워놓으면 카르노타우루스를 가둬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카르노타우루스를 잡아야 된다면 마비화살이 좀 넉넉해야 될 것 같은데, 대형 보관 하나 그리고 이제 문, 네, 됐습니다. 뭐가 많이 부족한데 목재만 계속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벽 4개 됐나? 4개 됐네? 미안해 도도야. 나의 양식이 되어주렴. 어디 부분을 못 만들었지? 바지. 아, 신발도 못 만들었구나.
일단 목재 토대 하나 더 만들어서 이쪽에다가 일단 작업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나갈 수 있는 문까지. 또 일단 토대는 대충 아무데나 지어서 철거 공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가 필요하지? 60개. 2개. 2개는 춥죠. 조금만 더. 그렇지. 됐고요. 일단 마비약을 만들기 전에 지금 어차피 마비화살 제작이 안 되기 때문에 21렙에 배우는데 지금 19렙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면 뭐 금방 할 수 있겠네. 일단 아이고, 너무 많네. 왜 이렇게 많아? 두 개가. 이거 잠깐 맡겨놓고 넣고요. 아이템 분할 모두 나누기를 하시면 고기가 따로 상해요. 얘 스택을 20개씩 겹쳐놓으면 한 개가 상하면 19개가 남고 뭐 그런 식인데, 저렇게 스택을 나눠 놓으시면 20개가 한 번에 상해서 상한 고기를 모으기가 쉬워집니다. 섬유 계속 모으고 이제 다시 나무. 이 카르노타우루스가 지금 레벨이 아까 몇 레벨인지 자세히 못 봤는데 레벨이 꽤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도망갈 수 있게 경사로 지어주시고 무게 좀 더 찍어줍니다. 드디어 재련용 화로가 나왔네요. 대장간을 먼저 <laughs> 배웠어야 되는데. 날이 다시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벽 3시.
희미하게 보이죠? 저기 또 뭐가 있는데? 스피노인가? 아유, 스피노도 있고 이거 이 동네 참. 21렙이다. 마비화살 배워주고, 아, 대장간도 모르네. 배울 수 있다. 대장간 배워주고요. 카르노가 몇 레벨이지? 46. 아직 한참 멀었구나. 날이 밝았습니다. 카르노가 이거 두 칸에 갇힐라나 근데? 스킨 제거 하시면 패브릭 빠져나오고요. 계속해서 마비화살 제작해주면서 제작이 되는 동안 카르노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조금 다녀오겠습니다. 카르노타우루스가 아까 요 근처에 하나 있었고 저 물 건너편에 하나가 있었는데 어디 갔죠? 보이네? 아니네요. 집 근처에 저기 한 마리 있고요. 요 근처에도 하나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우, 소리가 들린다. 야, 쿵쿵. 꼈다. 저 녀석 꼈다. 잘 됐다. 이거 덫 안 만들어도 되겠는데? 마비 화살만 있으면 잡을 수 있을 것도 같고요. 집을 너무 먼 데다 지었나? 자, 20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38발 준비가 됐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었다면 덫을 안 만들어도 돼서 좋은데, 이 녀석 맞다가 중간에 빠져나가는 불상사가 생겨버리면 또다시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신중하게 한 발씩. 낀 것 같죠? 아닌가? 그냥 언덕을 못 올라오는 건가? 좋은데? 나이스인데? 이거 공짜야! 이런 행운이. 13발 쐈죠? 14발. 기절 안 하나? 야, 지금 좀 기절을 해야 돼, 너. <laughs> 야, 기절을 해야 돼. 30발. 31, 32, 33, 34. 됐다. 됐어. 어휴, 레벨이 48이나 됐네. 쐈던 화살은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다시 공룡이 기절했을 때 혹은 죽었을 때 이렇게 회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녀석을 굶기면서 먹이를 구해봐야 되는데, 잘 됐네요, 이거. 카르노타우루스를 공짜로 하나 얻었습니다. 저 건너편에 있는 카르노타우루스가 레벨이 몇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좀 고기를 구해야 되고요, 지금. 저쪽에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있는데 저 녀석을 먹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딜로포사우루스도 있네요. 그렇지. 고기를 다오, 고기를 다, 도망가니? 고기를 다오.
응? 나한테 고기 주려고? 레벨 몇이냐? 20. 프테라노돈을 하나 잡긴 잡아야 되니까 지금 잡아 놓겠습니다. 볼라를 쏘면 프테라노돈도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고기가 없는데 나 지금? 이걸로 길들여지려나? 너 설마 20개까지는 안 먹겠지? 하나 먹으면 11%. 괜찮네요. 문제는 이 프테라노돈인데 기절 수치가 꽤나 빠르게 떨어져서 나중에 이제 고레벨을 조절할 때는 저런 기절 수치를 올리기, 아이고 늦죠. 기절 수치를 올리기 위해서 마취약을 쓴다던가 아니면 생체 독소를 쓴다던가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은 레벨이 낮은 관계로 그렇게 큰 보너스 스탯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몽둥이로 그냥 기절 수치를 올릴 겁니다. 자, 계속해서 마취약 만들어 주시고요. 물 먹고, 2레벨업이네 했어? 드디어 석재로 집을 지을 수가 있네요. 진작 나오지. 난 벌써 <laughs> 나무로 제작을 다 해놨는데. 네, 요 마취약이 상당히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많이 많이 제조를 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 마취약 제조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필요가 없어지고요. 자, 프테라노돈부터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누가 나 밀어보는 거야? 아, 나네. 자, 이동속도. 그렇지, 드디어. 얼마나 된 거야? 기절 30. 근데 조금 더 높여줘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보너스 스탯을 지금 9레벨밖에 받지 못해요. 그래서 어차피 레벨 1, 2 정도야. 네, 가볍게 무시해도 됩니다. 레벨이 높은 녀석들을 조련할 땐 이러면 안 돼요.
네, 이 녀석은 굳이 안 때려도 될 것 같고요. 네, 카르노타우루스는 공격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네, 조련 효율을 깎아먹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저 카르노타우루스를 조금 욕심을 내서 잡아 볼 건데요. 기절 수치가 모자라신다면 네, 급하실 때는 이렇게 나코베리를 먹이셔도 기절 수치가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 카르노타우루스를 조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파라사우롤로푸스랑 같이 가는 건 파라사우롤로푸스를 잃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죽어도 뭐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숨 따위. 카르노타우루스는 인식 범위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조금 먼 곳에다가 네, 덫을 우리를 건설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쯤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쪽에서 봐야 되니까 응? 부족하네? 몇 개가 부족한 거지? 3개. 3개 금방 만들지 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경사로를 설치를 해서 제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완성입니다. 저는 저 앞에 문으로 빠져나갈 거고요. 자, 이제 네, 카르노타우루스를 한번 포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니? 아, 저기 있네. 아이고. 그렇지, 맞았다. 튀어! 튀어, 튀어. 따라오고 있니? 안 오네? 어떻게 된 거야? 온다, 온다. 와라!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들어왔어요. 자, 나무벽은 상당히 빨리 부서지기 때문에 네, 빠르게 빨리 기절을 시키는 게 좋아요. 야, 깜짝 놀랐잖아. 와, 타이밍 좋다. 아, 다행이다. 레벨밖에 안 됐네. 아, 다행입니다. 활이 부러짐과 동시에 어떻게 조련은 성공을 했어요. 고기를 내가 어쨌지? 자, 이제 보급도 하나 떨어지고요. 아, 이제 좀, <laughs> 아유, 이제 좀 편해지겠네요, 게임이. 카르노타우루스 두 마리도 조련을 했고요. 네. 그리고 우리의 친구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채집을 담당해 줄 거고요. 얼마나 됐니? 55%? 뭐 금방이죠. 너 고기 한 덩이만 줄래? 아니다, 잠깐만. 프테라노돈이 있었지? 너 어떻게 됐을까? 조련이 거의 끝났네요, 프테라노돈. 하나만 더 먹어라! 그렇지. 자, 미안한데 너의 먹이는 좀 빼고. 자, 이 녀석도 거의 조련이 끝나가고요.